다음은 강연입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자, 그럼 이 화면을 보시죠. 배우가 무대에서 관객들을 향해 혼잣말을 하고 있죠. 다른 배우들은 마치 이 배우의 말이 들리지 않는 것처럼 무대에서 자신의 연기를 계속하고요. 이렇게 무대 위에 다른 인물에게는 들리지 않고 관객만 들을 수 있도록 약속된 대사가 방백입니다. 방백은 연극 공연 중에 배우가 관객에게 극의 흐름이나 등장인물의 의도를 알려주기 위해 사용되는데요. 방백만큼 등장인물의 숨겨진 심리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관객은 방백을 통해 등장인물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죠. 로마 시대부터 발달한 방백은 19세기 말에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지 못하다는 이유로요. 그러나 현대극에서는 필요에 따라 사용되며 등장인물에 대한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자, 그럼 이 화면을 보시죠. 배우가 무대에서 관객들을 향해 혼잣말을 하고 있죠. 다른 배우들은 마치 이 배우의 말이 들리지 않는 것처럼 무대에서 자신의 연기를 계속하고요. 이렇게 무대 위에 다른 인물에게는 들리지 않고 관객만 들을 수 있도록 약속된 대사가 방백입니다. 방백은 연극 공연 중에 배우가 관객에게 극의 흐름이나 등장인물의 의도를 알려주기 위해 사용되는데요. 방백만큼 등장인물의 숨겨진 심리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관객은 방백을 통해 등장인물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죠. 로마 시대부터 발달한 방백은 19세기 말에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지 못하다는 이유로요. 그러나 현대극에서는 필요에 따라 사용되며 등장인물에 대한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화면을 보시죠. 배우가 무대에서 관객들을 향해 혼잣말을 하고 있죠. 다른 배우들은 마치 이 배우의 말이 들리지 않는 것처럼 무대에서 자신의 연기를 계속하고요. 이렇게 무대 위에 다른 인물에게는 들리지 않고 관객만 들을 수 있도록 약속된 대사가 방백입니다. 방백은 연극 공연 중에 배우가 관객에게 극의 흐름이나 등장인물의 의도를 알려주기 위해 사용되는데요. 방백만큼 등장인물의 숨겨진 심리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관객은 방백을 통해 등장인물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죠. 로마 시대부터 발달한 방백은 19세기 말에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지 못하다는 이유로요. 그러나 현대극에서는 필요에 따라 사용되며 등장인물에 대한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41번. 정답은 3번. 방백은 관객이 등장인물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된다. 42번. 정답은 2번. 현대극에서는 배우가 방백을 하는 것이 허용된다. 핵심 단어, 방백, 배우의 실력, 관객, 배우의 연기, 등장인물, 반응을 유도하다, 현대극, 허용되다, 부자연스럽다, 로마시대, 혼잣말, 대사, 흐름, 의도, 숨겨진 심리, 공감을 이끌어내다. 핵심 표현, 도록.
이렇게 무대 위에 다른 인물에게는 들리지 않고 관객만 들을 수 있도록 약속된 대사가 방백입니다.
늦지 않도록 일찍 출발하세요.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하세요.
만큼.
방백만큼 등장인물의 숨겨진 심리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없습니다.
내 동생은 어느새 나만큼 키가 컸습니다. 저도 밍밍 씨만큼 한국어를 잘했으면 좋겠어요. 을을 통해서.
그래서 관객은 방백을 통해 등장인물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죠.
인터넷을 통해서 정보를 찾을 수 있어요. 여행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어요.